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웃을 때 좀 자연스럽게 웃지도 못하고, 제가 이제 병원 가서 문의를 했을 때 할 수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저도 이제 뭐 틀니로 가야 되나 이런 좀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,
장덕수 환자분은 전체적으로 위에는 남아있는 치아가 상태가 그런대로 아직 조금 괜찮은 상태였고 앞니만 남아있었습니다. 근데 밑에는 지금 남아있는 이 치아들도 다 뽑아야 될 상태였습니다. 문제는 환자분이 어금니 쪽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부분이 상악동인데 상악동의 함기화가 너무 심하게 되어버려 가지고 뼈가 거의 한 1mm 이하로 지금 뼈가 남아있는 상태가 전체 어금니 쪽에 다 걸쳐서 남아있었기 때문에 환자분이 타치과를 여러 군데를 이렇게 방문했을 때 이제 이 경우는 회복이 불가능하다 이야기를 듣고 포기를 한 상태였습니다. 치과 CT를 찍어서 검사를 했을 때 상악동 거상술을 수술하면 가능할 것 같다. 그 수술과 더불어서 밑에 디지털 풀아치 수술을 같이 병행한 환자라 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이걸 하게 돼 가지고 제가 이제 좀 나름대로 자신감도 생기고 사람 만나는데 앞으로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도 자주 이제 좀 만나고 대인관계도 좀 넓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